짠. <clears throat> 요런 문제 유형이 이게 이제 이게 수능 기출이거든요. 수능에 나왔던 삼 점짜리 문제예요. 이런 식의 화학 양론을 도입한 평형 상태 문제가 여러분 학교 그에서 꽤 문제로 자주 나왔었죠. 그래서 이제 요거 관련해서 조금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볼 건데, 자, 이제 보시면 우선 반응물은 누구예요? A. 그리고 생성물은 B죠. 그래서 A가 B가 되는 이런 이제 반응 시스템인데, 실험 조건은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누구만 있었다고 돼 있어요. 처음에는 A만 있었다가, 자, 이 상태에서 반응을 해볼까? 시작해가지고 반응이 진행된 다음 평형에 도달을 하는 그런 형태의 문제예요. 그럼 평형에 도달하면 이제 일부 A는 반응에서 없어졌지만 남아있을 거고, 그리고 없던 B는 생겨서 최종 상태에서는 A하고 B가 섞여 있을 거다, 이런 말이지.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런데 이때 문제에서는 어떤 조건을 얘기하고 있느냐? 피이엑스가 뭐예요? 피이엑스.
외부함.
외부 압력. 그 외부 압력이 일정하다. 외부 압력이 일정하다라는 말이 여기에 제시가 돼 있고, 자, 그러면 이 반응이 진행이 될 때 관련돼 있는 실험 결과를 지금 이렇게 지금 문제에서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상태에서 온도가 T였어. 그리고 그때 기체 밀도가 얼마가 나와 있고, 그 다음 평형 일에 도달했을 때는 처음이랑 온도가 같은데, 그리고 그때 내부 기체 밀도는 삼 디, 그 다음 온도가 바뀌었을 때 내부 기체 밀도가 어떻다, 이런 얘기만 지금 언급이 돼 있는 거죠. 아시겠죠? 알겠죠? 그러면 평형에 도달했을 때 평형상수가 각각 <clears throat> 온도가 T일 때 케이 원, 온도가 삼분의 사 티일 때 케이 투라고 나와 있는 거지. 그래서 문제를 읽으면 여기는 케이 원, 케이 투 이 비율을 구해보라 라는 것이 이 문제의 이제 최종적인 질문입니다. 그러면 이때 이 실험적 상황을 이해한 다음 제시되어 있는 데이터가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어, 보이시죠? 보이시죠? 자, 그러면 밀도라고 하는 것에 가장 기본적인 정의가 뭡니까?
부피분 부피분의
밀도는 뭐분의 뭐? 바로 부피분의 질량이 되겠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정의잖아요. 부피분의 질량. 그래서 오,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 아, 그런데 지금 보아하니 그릇이 피스톤이죠. 피스톤. 그럼 피스톤은 성격상 무슨 그릇이에요? <clears throat> 피스톤은 성격상 무슨 그릇이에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북작북작하는 이런 그릇을 피스톤이라고 하잖아요. 이런 피스톤은 성격상 무슨 그릇이라고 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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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피스톤은 닫힌 그릇이라고 하죠. 맞습니까? 닫힌 그릇? 오! 닫힌 그릇이기 때문에 안에 내용물이 빠져나가요? 못 빠져나가요?
못 빠져나가요.
안에 내용물이 못 빠져나가죠. 그럼 얘가 A로 계속 있건 반응을 해서 B가 일부 망그러지건 물질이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내부 질량은 어떻게 될까요?
일정합니다.
항상 보존될 거 아니에요. 빠져나가지를 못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걔가 초기에 A로만 남아있건 B가 일부 만들어지건 뭐가 됐건 상관없이 이 밀도식에서 얘가 뭐란 얘기예요? 이게 상수란 얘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오호! 바로 지금의 경우 밀도가 뭘 얘기해 주는 거다? 부피 정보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즉 여기에 있는 이 그릇의 평형 상태에서의 그릇의 부피가 어떻게 되느냐를 보여주고 있는 거다, 이런 말이죠. 그게 뭐 평형 상태가 됐건 초기 조건이 됐건. 알겠죠? 그러면 이따 <clears throat> 요 데이터에 하나를 더 추가할 수 있는데 바로 저 그릇의 부피. 이게 어떻게 됐는지 데이터를 하나 추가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이죠. 뭔 뜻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 부피와 밀도가 지금 무슨 관계예요? <clears throat> 이런 관계를 무슨 관계라고 해요?
반비례.
반비례 관계라고 하죠? <coughs> 반비례 관계라고 하죠? 그럼 이 반비례 관계 속이니까 밀도가 클수록 부피는 크다는 얘기예요? 부피는 작아진다는 얘기예요? 부피는 작아진다는 얘기겠지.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밀도하고 부피가 반비례가 되니까 이때 부피는 사의 역수, 삼의 역수, 이의 역수로 부피 비가 결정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에 브이 제로, 브이 제로, 브이 제로라고 쓰면 이건 뭐예요? 브이 제로라고 쓴 것. 부겸아, 이건 뭐예요? 브이 제로라고 난데없이 써준 건 뭐예요?
음, 온도 이런 거.
뭐라고요?
아니 아니
여기서 난데없이 브이 제로라고 내가 써준 건 뭐겠어? 반비례건 비례하면, 반비례건 비례건 비례하면 뭐가 항상 있을 수 있어요? 비례관계가 나타나면 항상 뭘 도입할 수 있다고 했어요?
비례상.
비례상수요. 그래서 부피에 대한 비례상수니까 V라고 상수를 도입한 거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그냥 역수라고 해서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이분의 일이라고 하면 그게 절대적 물리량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절대적 물리량으로 바꾸기 위해서 여기에 브이 제로, 브이 제로, 브이 제로라고 하는 비례상수를 도입해서 쓰면 절대적 물리량이 되니까 표기하기가 편해진다, 이런 얘기지. 뭔 뜻인지 아시겠죠? 예? 그렇죠, 그렇죠? 좋아. 자, 그래서 오호, 현재 요 부피가 처음에는 사분의 브이 제로였는데 그게 평형 일에서는 삼분의 브이 제로, 평형 이에서는 이분의 브이 제로가 됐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음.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전체 밀도의 의미가 요러하다. 되죠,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이. 칸이 모자르니까 여기 살짝 지우고, 두 번째 이. 여기 아, 외부 압력이 계속 뭐 하다고 했어요? 일정하다고 했죠? 보이시죠? 그래서 외부 압력이 일정하다라고 하는 이것의 또 의미에 대해서 하나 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때 우선 상태방정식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피브이는 엔알티. 맞죠? 맞죠, 맞죠? 음. 자, 그런데 사실 지금 잘 살펴보면 평형에 따라서 막 뭐도 바뀌어요. 온도도 바뀌죠? 온도도 바뀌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막 부피도 바뀌고 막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잘 보시면은 저 상황에 따라서 보면 오, 온도도 가변적이고 여기에 있는 요 부피도 가변적이에요.
그런데 압력 중에서 잘 들으세요. A하고 B의 부분합이 아니라 A하고 B가 섞여 있는 그 전체 외부 압력이 항상 일정하다는 얘기죠. 그럼 이때 여기서 이 압력을 외부 압력으로 바꾸어 주면 여기에 있는 이 기체가, 기체의 몰수가 누구의 몰수? A와 B를 포함한 에이비 혼합 기체의 전체 몰수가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피이엑스가 뭐예요? 일차적으로는 외부 압력이지만 그것이 내부와 평행을, 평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외부 압력이 바로 내부 전체 압력이 될 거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뭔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 외부 압력으로부터 전체 몰수에 대한 개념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 수식을 살짝 변형을 해주면 얘를 어떻게 바꿔줄 수 있느냐? 이렇게 한 다음에 짜잔. 자, 이래줘도 돼요, 안 돼요? 되죠? 자, 근데 어차피 이만큼이 다 뭐예요? 상수잖아. 외부 압력 전체는 항상 뭔가로 일정하고 기체상수 R도 항상 일정하고 이건 상수란 얘기지. 어? 그러면 이때 전체 몰수가 누구로 결정된다? 부피와 온도로 그 비율이 결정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부피와 온도 사이의 비율로 내부 전체 몰수가 결정된다는 뜻이지. 어차피 이건 상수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뭐를 뭐로 나눠보자? 뭐를 뭐로 나눠보자? 부피를 온도로 나눠보자. 자, 이건 부피고 여기서의 T는 그냥 온도잖아요. 그 부피를 온도로 나눈 것이 전체 몰수와 관계가 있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부피 온도 나눠봐. 그럼 부피를 온도로 나눠. 알겠어요? 부피를 온도로 나눠. 그럼 어쩌라는 거야? 브이 제로 나누기 사 티.
되죠? 부피를 온도로 나누어. 그러면 브이 제로 나누기 삼 티. 됐죠? 부피를 온도로 나누어. 그러면 이분의 일 나누기 사분의 삼 하면 뭐야? 빨리 계산해. 빨리 계산해. 얼마? 나누면 팔분의 삼 나오나? 음. 맞아요?
네.
승우야 맞아요?
맞습니다.
맞죠, 맞죠? 음. 오! 그러면 어차피 잘 보세요. 어차피 잘 봐. T분의 브이 제로, T분의 브이 제로, T분의 브이 제로 다 뭡니까? 상수, 상수, 상수. T와 브이 제로는 어차피 다 같잖아. 그러면 사분의 일 대 삼분의 일 대 팔분의 삼 비례식 세울 수 있지. 그러면 사분의 일 대 삼분의 일 대 팔분의 삼. 요거 비례식 세우면 뭐가 나오냐는 거지. 육 대 팔 대 구가 계산이 될 거라고. 맞아요? 즉 사분의 일과 삼분의 일과 팔분의 삼이라는 앞에 나와 있는 상수만 비례식으로 세우면 maybe 육 대 팔 대 구가 나오지 싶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이 비율이 육 엔 제로에 비례하고 얘가 팔 엔 제로에 비례하고 얘가 구 엔 제로에 비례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clears throat> 맞습니까? 맞죠, 맞죠?
네.
이 육 엔 제로, 팔 엔 제로, 구 엔 제로가 뭘 얘기하는 거겠어요? 육 엔 제로, 팔 엔 제로, 구 엔 제로라고 쓴 게 뭘 얘기하는 거야? 아, 그리고 또 부겸 난데없이 쓴 엔 제로는 또 뭐예요?
음, 비례성.
어, 비례상수. 육 대 팔 대 구니까 비례상수를 넣어서 이렇게 쓴 거야. 그런데 어쨌거나 부피를 온도로 나눈 게 뭐를 결정한다고 했어? 부피를 온도로 나눈 게 뭐를 결정한다고 했어?
몰수.
어, 누구 몰수?
그 전체.
전체 몰수. 여기서 얘는 N total, 전체 몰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이고. 아. 됐습니까? 부겸아 이해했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초기 조건과 평형 일, 평형 이에 대해서 전체 몰수가 육 대 팔 대 구라는 걸 이 그래프로부터 얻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인지수 오케이? 됐죠? 음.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누구랑 연결해야 되겠습니까? 이 정보를 가지고 누구랑 연결해야 되겠어요?
누구랑 연결해야 되겠어요?
평형상수.
바로 평형상수 누구? 요 두 개랑 연결지어야지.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이걸 위해서 이제 요 정보는 필요 없어. 여기다 지울게요.
네.
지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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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운다. 어, 가비나 지워도 되겠어요? 아, 지우자, 지우자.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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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지우자, 지우자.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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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자, 그러면 세 번째 삼. 세 번째는 뭐냐? 이 반응의 화학양론입니다. 음. 오. 어? 승민이? 어, 어. 승민아, 소리 잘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어디 갔어? 뿅. 승민아, 소리 잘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한결이 없어졌는데요?
예.
한결이 잡아오세요. 어. 승민아, 소리 들려요? 아, 이거 채팅하는 거 잘 모르나 보다. 그래요. <clears throat> 자, 보자. 자, 그럼 이때 화학양론은 누구냐? A가 B가 되는 반응이죠. 그럼 이제 여기에 A가 있고 얘가 이비가 된다. 그러면 처음에 얘, 얘 몇 몰 있었어요? 처음에 몇 몰 있었어요?
유겐제로.
처음엔 육 엔 제로 있었잖아. 그죠? 자, 그러면 반응을 한다. 화학양론 계수가 일 대 이니까 X만큼 없어지면 이엑스만큼 생기겠지. 그리고 끝이 나. 그러면 육 엔 제로 빼기 X 그리고 이엑스. 됐죠? 그러면 이때 여기서 여기에 있는 반응물 평형 상태에서 육 엔 제로 빼기 X 그리고 생성물 이엑스 요거 다 더해버리면 육 엔 제로 더하기 X가 될 텐데 이게 바로 우리가 도입한 뭐가 되겠어요?
전체
이게 바로 N 토탈이 되겠죠. 요거요. 요거. 그러면 이 말은 평형 일에서는 이게 팔 엔 제로니까 X가 이 엔 제로란 뜻일 거고, 평형 이에서는 구 엔 제로니까 여기가 삼 엔 제로란 뜻이겠지. 뭔 뜻인지 아시겠죠? 알겠죠? 자, 그럼 이걸로부터 사. 평형상수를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자, 문제를 읽으면 이 반응의 평형상수를 표현할 수 있는데 그 평형상수를 문제 읽으면 농도 기준 평형상수로 쓰라 이런 말이 있죠. 보이시죠? 자, 그러면 농도 기준 평형상수니까 평형상수는 누구분의 누구? 반응물분의 생성물의 평형 농도로 표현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반응물이 A니까 A의 평형상태 농도 분의 B의 평형상태 농도의 제곱. 음. 여기 제곱 빼먹으면 안 되죠. 음. 자, 그리고 몰 농도는 뭐를 뭐로 나누는 겁니까? 몰 농도는 뭐를 뭐로 나누는 겁니까?
몰셀
몰수를 부피로 나누는 거죠. 자, 그럼 이때 얘는 A의 농도는 A 몰수를 부피로 나누는 거고, B의 몰 농도는 B의 몰수를 부피로 나누는 거지. 맞나요? 그런데 여기에 뭘 또 해줘야 돼? 제곱. 됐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될 것이냐? B 몰수의 제곱 나누기 A 한 다음 여기에 부피의 역수가 한 번 더 곱해지면 되겠네. 아. 됐죠? 뭔지 아시겠습니까? 여기는 부피가 제곱이고 부피가 한 칸이니까 어 하면은 이 부피 이렇게 되는 거 맞나? 맞나 맞나? 음, 맞는 것 같아요. 됐죠? 됐죠? 그러면 이때 평형 상태에서 A의 몰수가 어디서? 평형 상태 A 몰수. 평형 상태 A 몰수가 요거잖아. 육 엔 제로 빼기 X. 그 다음에 평형 상태 B의 몰수가 어딨어? 평형 상태 B의 몰수는 이 엑스 제곱 V분의 일. 아.
됐죠, 됐죠? 그러면 이제 이 조건을 어디에 적용하면 되는 거야? 평형 일에 한번 적용하고 평형 이에 한번 적용하면 되는 거지. 뭐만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 자, 위에 지울게요. 지운다. 어, 지우자, 지우자. 자, 그럼 만약에 케이 투를 구하고 싶다. 케이 투. 자, 케이 투는 요 평형 조건이지. 전체 몰수가 구 엔 제로잖아. 여기 구 엔 제로 놓으면 x가 뭐가 되는 거지? 삼 엔 제로가 되는 거지. 요 자리에다가 삼 엔 제로, 삼 엔 제로 넣어주면 되지. 그럼 이 곱하기 삼 엔 제로의 제곱 나누기 육 엔 제로 빼기 삼 엔 제로 곱하기 부피를 역수 취해주면 되지. 그러면 그때 평형 이에서의 부피는 이분의 브이 제로잖아. 이분의 브이 제로를 여기에 넣어야지. 브이 제로 나누기 이. 됐죠? 얘를 열심히 계산을 하면 뭐가 나오느냐? V분의 브이 제로분의 이십사 엔 제로가 나올 겁니다. 알겠죠? 자, 마찬가지로 케이 원을 구해봅시다. 케이 원은 요 상태잖아요. 평형 일의 평상수가 케이 원이잖아요. 그때는 전체 몰수가 팔 엔 제로죠. 그럼 여기에 팔 엔 제로를 넣으면 x가 뭐예요? 이 엔 제로겠죠? 그럼 x의 자리에다가 이 엔 제로, 이 엔 제로 넣으면 이 곱하기 이 엔 제로 제곱 나누기 육 엔 제로 빼기 이 엔 제로 곱하기 부피를 또 역수를 취해야 되지. 그럼 평형 상태에서 그릇 부피는 이게 된다. 이런 말이요. 그럼 얘를 열심히 계산을 해주시면 짜잔. 됐죠? 열심히 계산하면 저렇게 될 겁니다. 그럼 따라서 문제가 원하는 케이 투 나누기 케이 원은 이 이렇게 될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요게 삼 점 유형 수능 타입의 문제입니다. 이게 사실은 일반화학책 같은 데는 이런 종류의 문제 절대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오고 수능 기출 같은 데서 이게 되게 잘 나오는데 은근히 이런 거 풀라고 하면 되게 까다롭습니다. 잘 어렵, 좀 잘 안 풀려집니다. 그래서 종종 수능 문제 같은 경우도 내가 이제 문제 뽑아서 좀 드릴 건데 관련해서 이런 문제들 꼭 기억하시고 학교 교사가 이런 문제 좋아하니까 에, 뭐냐면은 이런 요-, 유형의 문제가 있다는 것도 좀 알아두세요. 알겠죠? 나중에 숙제 드릴 때 좀 있을 거예요. 부다 풀어보세요. 됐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십칠 번 문제.
<clears throat> 십칠 번 문제. 찾았어요?
네.
십칠 번 문제 찾았어요? 십칠 번. 십칠 번. 어, 승민 여기 있네. 승민. 어, 승민. 자, 그 다음은 요거 십칠 번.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자, 내 칠판에 쓰고 브레인스토밍 하는 동안 요거 꼭 풀어보세요. 시조크.